반갑습니다. 여수입니다. 백제 무왕은 그 의자왕의 아버지죠. 그 무왕이 그 천도를 하려고 터를 닦아서 신도시를 개발하던 곳이 금마저입니다. 그 금마저에다가 신라가 고구려 유민을 정착을 시켰어요. 백제 사람들을 몰아내고. 그러니까 백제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희망의 땅을 고구려 유민이 빼앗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차 대전 이후에 이스라엘이 세워주면 해서 Palestine 사람들이 쫓겨난 것처럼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중동이 이스라엘이 건국됨으로 해서 중동이 화약고로 바뀐 것처럼 이 고구려 유민을 정착시킴으로 해서 금마저도 Palestine처럼 된 거죠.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국사기 의자왕 십일 년 육백오십일 년에는 해동 세 나라는 나라를 연지가 오래되었고 국토가 나란히 붙어 있어서 국경이 복잡하게 얽혀 있다. 근래에 이르러 사이가 더욱 벌어져서 전쟁을 번갈아 일으켜 거의 편안한 해가 없었다. 마침내 세 나라 백성들은 목숨을 칼도마 위에 올라놓은 상황으로 되었으며 무기를 쌓아놓고 분풀이하는 일이 아침 저녁으로 이어지고 있다. 신라와 백제 사이는 국경을 딱 접하고 있죠. 근데 국경을 접한 나라치고 친한 나라가 없어요. 제가 볼 때 저기 미국하고 저 캐나다 뭐 그 정도는 좀 친한 것 같고, 저기 스칸디나비아 삼 국 좀 그 사람도 친한 것 같은데 나머지는 다 사이가 안 좋아요. 신라와 백제는 국력이 비슷한 경쟁자였어요. 이게 좀 국력차가 많이 나면은 한쪽이 그 굽히고 들어가는데 두 개가 비슷하니까 계속 싸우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수백 년간 원한이 축적되어 있어요. 그러다가 드디어 이제 신라에 의해서 백제가 망했죠. 삼국사기 태종왕 칠 년 육백육십 년에 보면은 김법민이 부여융을 말 앞에 꿇어앉히고 얼굴에 침을 뱉으면서 꾸짖었다. 김법민은 문무왕이고 부여융은 백제 왕자예요.
예전에 너희 아비가 내 누이를 억울하게 죽여서 옥중에 파묻었던 일이, 여기서 너희 아비란 건 의자왕이고 내 누이라는 것은 고타소를 말하죠. 저 합천 대야성에서 죽은, 나로 하여금 이십 년 동안 마음이 고통스럽고 머리가 아프도록 만들더니 오늘에야 비로소 너의 목숨이 내 손안에 들어왔구나. 문무왕이 이제 복수를 하는 거예요. 김법민의 누이 고타소가 대야성에서 죽었죠. 그래서 김춘추가 딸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동분서주를 하다가 당나라의 도움으로 비로소 이제 복수가 가능해지게 된 거죠. 삼국사기 태종왕 칠 년 육백육십 년에 잔치를 크게 베풀어 장수와 병졸들의 노고를 위로하였다. 임금을 비롯한 소정방 등 여러 장수들은 대청 마루 위에 앉고 의자왕과 왕자 부여융은 마루 아래에 앉도록 하고서는 의자왕을 시켜서 술을 따르라고 하니 백제 좌평을 비롯한 신하들 중에 목이 메 울지 않는 사람이 없었다. 말하자면 이제 승 이긴 장군들은 이제 마루에 앉고 의자왕하고 부여융을 이제 밑에다 꿇어앉혀 놓고 일어서서 가서 술을 따르라 그러니까 그 마당에 잡혀 있는 그 신하들 중에 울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백제 신하가 아니겠죠. 복수를 하는 신라는 통쾌할 수 있겠죠. 이겼으니까. 그런데 당하는 백제 유민은 이를 갈았겠죠. 그러니까 유민들이 단결해서 부흥운동에 막 적극적으로 투, 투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전쟁이 다 끝난 뒤에도 사회 불안의 불씨로 남게 되는 거죠. 삼국사기 백제본기 육백육십일 년에는 당나라가 신라와 약속하기를 백제 사람은 늙은이 젊은이 가리지 않고 모조리 죽이고 나라를 신라에 넘겨주기로 했다 하니 앉아서 죽음을 기다리느니 차라리 싸우다 죽는 편이 낫지 않겠는가. 이거는 이제 백제가 망한 뒤에 부흥군들이 주장한 얘기, 얘기를 적은 거예요. 근데 부흥군들이 단결을 위해서 얼마든지 가능한 선동이죠. 그리고 실제로 백제 유민 입장에서 그렇게 추측하거나 오해할 수도 있는 일이에요. 근데 이게 결국은 유민이 신라 조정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쟁 뒤에도 계속 사회 불안의 불씨가 되게 돼요.
삼국사기 문무왕 십 년 육백칠십 년에는 왕은 고구려 유민들을 나라 서쪽 금마저에서 살도록 조치했다. 근데 금마저에다가 고구려 유민을 정착을 시켰는데, 금마저에 정착된 고구려 유민은 백제 부흥군을 진압하는 전초부대예요. 웅진 도독부하고 싸우는 전초부대예요. 그런데 백제 유민들이 살고 있는 땅에서 몰아내고 그 자리에다가 정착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백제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신라 앞잡이가 우리 땅을 뺏은 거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백제하고 고구려 유민 사이에는 싸움이 불가피한 거죠. 이게 지금 현재의 전북 익산시 금마면이에요. 근데 전북 익산시 금마면에는 세계 문화유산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가 이제 미륵사지가 있고 또 하나가 왕궁리 유적이 있어요. 이 두 개가 다 세계 문화유산입니다. 그 중에 이제 국보 십일 호 익산 미륵사지 석탑이 있는데 이게 전북 익산시 금마면에 있죠. 그런데 이 안에서 사리장엄구가 발견이 됐어요. 거기에 보면은 무왕 삼십구 년에 왕후가 이 탑을 세웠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 보면 이게 보물 제천구백구십일 호 익산 미륵사지 석탑 출토 사리봉영기, 그런데 금으로 된 판에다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게 백제 왕후 이렇게 적혀 있어요. 백제 왕후가 이 탑을 세웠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이 백제 왕후가 누구냐를 놓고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원래 무왕이 서동인데 이 서동이 신라의 선화공주를 이제 꼬셔가지고 이제 결혼을 해서 백제 무왕의 왕후가 선화공주다 이런 설이 있어요. 그 전설이 있는데 여기에 뭐라고 적혔냐면은 선화공주가 아니고 백제 무왕의 왕후 이 세운 사람이 신라의, 아, 백제의 그 사택 적덕의 딸이다 그래 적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화공주 얘기는 이제 말하자면 이상해져 버린 거지. 그리고 이제 국보 제이백팔십구 호 익산 왕궁리 오 층 석탑이 이렇게 있고, 사적 제사백팔 호 익산 왕궁리 유적이 있고, 또 사적 제팔십칠 호 익산 쌍릉이 있는데 이 대왕묘, 소왕묘가 있는데 이게 이제 백제 무왕미고 이게 왕비능이라 그러는데 막 지금까지는 전설이 이게 선화공주도 아니다 뭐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닌 걸로 못 해버렸어요. 금마저는 보통 일반적인 이런 지역이 아니에요. 상당히 특이성을 가진 지역이에요.
백제 무왕이 천도하려고 예정했던 천도 예정지 신도시예요. 그러니까 백제인들의 꿈과 희망이 서려 있는 땅이죠. 그 희망이 서린 땅을 신라의 앞잡이가 된 고구려 유민들이 그걸 차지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금마저는 칠, 팔 세기 한반도의 Palestine이 될 수밖에 없는, 화약고가 될 수밖에 없는, 그때는 뭐 화약으로 전쟁하는 거 아니지만은 그렇게 되어버렸죠. 고대의 Palestine 금마저, 백제 수도 예정지 주민을 몰아내고 정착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밀려난 백제 유민들은 그 주변 지역에서 유랑을 하고 있겠죠. 뒤에 가서 그 안성을 그 서울로 데려가고 나서 그 대문을 제거를 했죠. 대문을 제거를 하니까 고구려 유민들이 반란을 일으켰어요. 그러니까 그 반란을 진압하고 이제 대거 남쪽으로 사민을 시켰지만은 다 사민된 게 아니고 막 도망간 사람이 많을 거예요. 그 사람들이 또 고구려 유민들이 도망가서 그 유랑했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 유랑민을 대책하기 위해서 본관제도를 도입하게 돼요. 이거는 우리나라 씨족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다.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관제도는 유랑민을 통제하기 위해서 도입된 거예요. 이거는 신라가 뭐 그냥 지어낸 게 아니고 수나라 문제가 그 남북조로 통일하고 나서 엄청나게 많은 유민을 그 관리하기 위해서 중국에서는 본관을 군망이라 그러는데 군망을 이용해서 성공을 했어요. 그걸 벤치마킹 한 거예요. 그런데 성은 안 만들어주고 본관만 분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좀 이상하죠. 좀 이상해요. 그리고 이제 중국의 군망은 인재 추천권이 있었어요. 인재를 추천해서 이제 벼슬에 나가게 해주는 그런 권한이 그 군망의 책임자한테 있었는데, 신라는 이 골품제가 딱 있어가지고 인재 추천을 할 수가 없어요. 추천해봤자 받아들여주지도 않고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라의 본관은 그냥 흐지부지 돼버렸어요. 그래서 신라 본관은 흐지부지 돼버리고 일부 그 성씨를 가진 귀족들만 그 본관을 가지게 되고 나머지는 다 흐지부지 됐다가 고려 전기에 가서 전부 재분정이 되죠.
이상 그 고대의 Palestine이라고 할 수 있는 금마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그 신라의 아주 나쁜 악습, 골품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